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할 만큼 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 사업자 요거 하나 기준으로 했을 때 찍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아, 이 구매 대행은 이제 뭐 그만해도. 그럼 제가 구매 대행을 그만두기로 결심한 거 보여드릴게요. 부가세 과세 표준 증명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게 뭔지 잘 아실 텐데 이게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일반 과세자 보니까 상반기 하반기만 뽑아도 사실은 페이지가 세 개인가 네 개가 나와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좀 뽑아왔습니다. 중간에 제가 강의 준비하면서 또는 다른 사업 확장하면서 조금 줄었던 적도 있어요. 뭐 사업하다 보면 줄 수도 있고 다시 늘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하반기에 달렸어요. 달려서 결국에는 하반기 금액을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게 무슨 얘기냐? 이 구매대행에서 이 매출 과세 표준 금액이라는 거는 전체 매출이 아니고 구매대행 수수료에 대한 매출이기 때문에 일단 뭐 기본 관리비나 이런 걸 빼기 전에 이 정도가 남은 금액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적혀 있는 금액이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기타 관리비 등등등을 빼서 이제 부가세 책정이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일반 과세자다 보니까 네, 부가세가 십 퍼센트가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작년 부가세만 천만 원 가까이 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어쨌든 제가 작년 하반기에 달려서 아직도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올 수 있나를 테스트 해봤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그래도 하면은 되는 시장이긴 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작년부터 사실 환율 문제도 있고 이래저래 좀 시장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구매대행 시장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인 그 입장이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래도 꾸준히 하면은 어쨌든 수익은 발생하는 시장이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결론을 짓고 제가 여태까지 운영하고 해왔던 몰들을 이제 올해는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 강의를 하는 입장에서 이게 실제로 뭐 되는 시장인지에 대한 어, 확신을 갖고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검증해보자 해서 막판 한번 달려봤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검증을 했다. 물론 시장 온도 차이는 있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이랑 유럽이랑 그 일본 쪽 세 군데를 다 세팅을 마지막으로 해봤는데, 미국은 괜찮아요. 역시나 예상대로 미국 시장은 매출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유럽은 어 제가 세팅을 마지막에 할 때 너무 일상적인 제품들 위주로는 잘 안 했고요. 패션 잡화 위주로 좀 했습니다. 저는 이제 패션 쪽을 워낙에 많이 알고 있고 뭐 관심을 오랫동안 갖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빨리 매출을 만들 수가 있었고, 일본 같은 경우도 제가 어쨌든 패션 쪽도 조금씩 손을 얹긴 했는데, 제가 사실 작년 하반기부터 조금 매니아틱한 애니메이션들을 좀 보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그런 캐릭터 관련된 용품들을 좀 조금 올려보다 보니까 네, 일본 시장에서도 좀 매출이 나왔고요. 그래서 골고루 매출이 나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금액 덩어리가 좀 큰 거는 유럽 쪽에서 좀 많이 나온 편이고요. 개수로 따지면은 미국 쪽이 좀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할 만큼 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 사업자 요거 하나 기준으로 했을 때 이억 오천씩 찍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아, 이 구매 대행은 이제 뭐 그만해도 네, 여한이 없습니다. 솔직히 이제 여한이 없고 여태까지 만든 수익을 기반으로 해서 또 제가 작년부터 조금씩 하기 시작한 게 좀 있어요. 네. 이제 이렇게 일을 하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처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좀 애매한데 투자 수단이라고 할게요. 투자 수단을 좀 찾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빡세게 뭐 판매 매출로 수익을 계속 만드는 게 이제 저도 좀 지치고 해서 투자 수단을 활용해서 요즘은 그냥 조금씩 조금씩 불려 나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번 걸로 앞으로는 이제 제가 세팅을 좀 해놓은 투자 수단을 통해서 계속 불려 나갈 예정이고요. 이렇게 오랫동안 한 구매대행 업자 자체가 뭐 현존하지 않기 때문에 저보다 구매대행 잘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중국 빼고, 중국은 뭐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충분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미국이랑 유럽은 감히 저보다 잘하는, 저보다 또 브랜드를 많이 아는 구매대행 뭐 강사 업자들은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여전히 잘 파고들면 매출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 물론 이 정도의 매출을 만들고 여러분들이 끌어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 당연히 걸립니다. 네, 십 년 한 사람하고 뭐 일 개월 한 사람하고 같으면 이 세상이 너무 이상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제 저는 현업은 일단은 여태까지 해온 것들만 어, 유지하고 올해 안으로는 이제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는 강의 통해서 계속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아, 근데 올해는 제가 강의를 작년만큼, 재작년만큼 뭐 자주 할 계획이 없습니다. 네, 왜냐면 저도 어 이제 조금 체력적인 한계가 좀 있고, 그리고 제가 올해 또 새로 시작하는 유튜브 채널들이 세 개가 있어가지고 이미 시작하고 세팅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사업을 또 제가 빡세게 해서 성공시켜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